에게 보시어 죄를 용서하시고
실라스와 티모테오가.
이렇게 현장에 와서 보니까 그동안 내가 너무 무심했구나 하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. 그래도 이렇게 나를 대신해서 현장에서 활동하고 계신 분들이 있기에 신앙도 없는 이분들의 활동이 그 어떤 신앙인들보다 더 종교적인 가치를 드러내고 있고, 또 한편으로는 이 땅에 예수님이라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. 주님의 영광을 끝없이 찬미하나이다.
저희가 천막을 친 4월 29일에 흰목물떼새 한 쌍이 둥지를 틀고 저기에 산란을 했습니다. 그리고 둘째 날 하나를 더 낳았습니다. 그리고 셋째 날 하나를 더 낳았어요. 그때 같이 발견된 꼬마 물떼새가 지금 저희 오른편 뒤쪽에 산란을 했는데요. 지금 포크레인 공사가 들어가서 둥지를 다 포크레인을 밟아놨습니다. 지금 그런 일들이 계속해서 반복되고 있고, 여기 이곳 수문을 닫게 되면 저 교각에 보이는 저 짙은색 선이 있죠. 저기까지 수위가 올라갑니다. 그러니까 우리들이 서 있는 이곳은 모두 다 수몰되는 거예요. 그럼 다시 물떼새들은 산란지를 잃고 이곳을 떠나가게 됩니다. 물떼새 한 종이 아닙니다. 여러 야생동물들이 이런 피해를 입게 되고, 우리가 수문을 닫았을 때 발생했던 녹조라든지 큰빛 이끼벌레라든지 날벌레가 창궐한다든지 낙차 소음이라든지 수질 악화라든지 이런 문제들이 다시 발생할 겁니다. 이제 5년간 개방해서 이렇게 만 7년인데 7년간 개방된 이 세종보를 지금 여기 비단강 금빛 프로젝트, 수륙 양용차, 돛배, 레저시설 짓기 위해서 이 수문을 닫아버리면 4대강 16개 보는 언제 열게 되고 이렇게 회복이 되게 될 수 있을지 알 수 없습니다. 여러분들이 이 천막을 좀 지켜주십시오. 저 천막이 물떼새 둥지라고 생각하고 좀 지켜주십시오. 이 세종보를 지키는 일이 이 역행하는 이 정부의 물정책을 막아내는 일이라는 것에 대해서 확신합니다. 댐을 추가 건설하고 하천을 준설하고 그렇게 하면 강 다 죽습니다.
녹조가 창궐할 거고 다시 한번 그 문제들이 벌어질 겁니다. 공주 고만하루 천막은 6일을 지켰습니다. 100여 명의 공무원들이 와서 천막을 뜯어냈습니다. 그중에 활동가들이 부상을 입기도 했고 상처를 입기도 했습니다. 천막을 철거할 때 저 위에서 천막을 좀 지켜봐 주십시오. 저희가 행여나 다시 한번 수중농성을 시작하게 되면 저희가 수중농성을 할 때 밖에서 활동가들을 지켜야 된다고 그렇게 좀 요구해 주십시오. 그러면 이 정부가 그렇게 하지 못할 것 같습니다.
여기 와서 이제 지금 10여일째 농성을 하고 있는 농성자들을 만나기도 했었는데요. 보시면서 좀 어떤 생각이 들었습니까?
뭐 강론 때도 잠깐 얘기했지만 천주교 사제 입장에서 보면 활동가들이 이 시대의 예수님이 아닌가 싶은 생각이 듭니다.
예, 예. 예, 예. 예, 예.
예수님이 신앙적으로 보면 인류의 구원을 위해 십자가에 수난하고 돌아가셨는데 어쩌면 그런 종교성을 배제한 상태에서 이 시대에 그런 역할을 하는 분들이라는 생각이 많이 들었고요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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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강이 흐르지 않는다면, 그리고 흰목물떼새 알이 없어진다면 너희들 역시 살기 힘들어질 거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. 이 강과 여러분들이, 그리고 흰목물떼새와 여러분들이 둘이 아니고 하나라고. 네,
제가 특종을 준비한 건 아니고
구원을 모두에게 말하고 쓰러진 사람의 손잡아주.